어우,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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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대천항 왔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광어를 못 잡았어요. 사실 뭐 변명 같지만 어제 뭐 새로운 좀 낚시 방법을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걸 실험하다가 못 잡았네요. 자, 오늘은 어제 이제 충분히 검증을 했어요. 새로운 방법은 아닌 걸로 저랑. 그래서 오늘은 원래 하던 방식대로 해서 열심히 한번 광어 잡아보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뭐 마리수도 마리수인데 큰 거 빅원 한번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모기가 만약에 잡히면 대물일 가능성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한 마리를 잡기 위해서 온 거니까요. 한 마리씩만 잡아주면 저희는 성공한 겁니다. 오늘 저기 조사님들 어, 아홉 명 타셨는데 아홉 개만 잡으면 되겠다 싶은 목적으로 왔습니다.
지금 한 시간가량 나왔는데 어쨌든 선장님이 대물 잡으러 들어왔다니까 여기서 대물을 좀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봉돌 이십오 호 사용하고 어, 단차는 육십을 줬어요. 쇼크리더 사 점 오, 이렇게 웜 빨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입질 들어왔는데 쏙 나거나 그러시면 꼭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고기 반응하는지 안 하는지부터 바- 확인을 꼭 해야 되거든요. 요즘 시기에는. 얘기 좀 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왔어. 히트! 히트, 히트! 아니야, 아니야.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렇게 크진 않아요.
아, 또 철수하십니다.
어우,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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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오케이. 아, 오늘 그래도 좀 큰 거 잡았네. 일단 첫수. 아유, 육자도 안 되겠어.
예, 축하드립니다.
그냥 끌고 들어갔어요. 어쨌든 출발은 좋네요.
아, 무슨 색 웜에 나오셨습니까, 혹시?
아, 모터 오일이요. 지금 오자 후반이 하나 나왔고요. 오늘은 육자 이상 대물을 노려보겠습니다. 크다 커. 안 나와, 안 나와. 그렇게 깊은 수심이 아닌데 어, 크다. 칠자 나왔네. 아, 빵 좋다. 아, 이거 확실한 칠자네. 와, 진짜 빵 좋네.
아우, 사무장님 낚시 잘하세요. 대물 잡으시고.
<laughs> 몇 중고예요? 단차? 그러니까 육십?
예, 육십.
음, 와, 칠자, 확실한 칠자 나왔네요. 빵이 예술이네, 예술. 트리거엑스 빨펄에 나왔습니다. 저도 빨펄로 바꿨어요.
이거 칠자라는데요. 아, 이거 하나씩 잡아주셔야 됩니다. 오늘 목표는 이거였어요, 아침에. 자, 걸어보세요. 딴 데 가겠습니다. 딴 데 한번 가볼게요. 아, 오늘 완전 실패인데 이거 너무, 너무 안 나오는데요? 아, 안 돼, 안 돼. 열 시까지, 열 시에 벌써. 자, 이제 내려갈게요. 이거 안 될 것 같아. 물이 안 가요, 물이. 끝내는 마리수를 못 잡았습니다. 아홉 마리 잡고 움직이려고 했더만 못 잡고 움직이네요. 자, 내려갈게요. 좀 쉬고 계세요. 자, 한 번씩만 확인하고 바로바로 움직일게요. 아, 이동할게요.
히트!
잡았다, 잡았다, 히트! 뭐야, 뭐야? 뭐야?
삼식이네, 삼식이, 삼식이.
아이고, 좀 얘기 좀 미리 좀 하시지. 털리면 어떡하려고. 수심도 오 미터밖에 안 돼요. 제발 좀요. 한 마리 싸움이에요, 한 마리 싸움.
어, 광어. 히트! 히트, 히트!
반대쪽, 빨리요.
광어, 광어. 자, 두 번째. 어, 빠졌네. 두 번째 광어 히트했어요. 트리거엑스 빨펄에 나왔어요. 오, 크다. 그래도. 오늘 오자 되겠다.
숏 바이트 났어요? 아, 숏 바이트 났어. 숏 바이트예요?
네.
새벽하늘에 숏 바이트? 한번 고기를 걸었던 웜은 바꿔버리세요. 숏 바이트가 확률이 높아요. 아, 식사 준비가 다 됐네요. 식사하고 오후 낚시하겠습니다. 아, 고기 없는 것 같아. 그냥 거두세요. 내려가겠습니다. 히트! 히트! 앞에! 왼쪽!
사무장님이 하나 잡으셨네.
사이즈 작은 줄 알고 들어보라 했는데 사이즈 너무 커.
이번엔 핑크색 웜에 나왔네요. 광어다, 광어. 히트, 히트, 히트. 받아먹었는데 깻잎이네. 던지자마자 물었는데 기왕 나오는 거 좀 큰 거 나오죠, 그죠? 오늘 되게 안 나오네요. <laughs>
있는데 무게감이 안 좋게.
넣자마자 히트했네, 뒤에서. <laughs> 받아먹었나 보네요. 제가 여기서 금가가 칠자 넘는 거 잡았대요. 예, 요 물속 있잖아요. 아, 뭐 광어 잡으셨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또 나왔네요. 어, 히트, 히트. 사무장님, 히트. 히트. 히트.
어우러?
우럭, 우럭, 우럭. 아니야, 우럭이에요, 우럭. 어, 좋다. 자, 우럭. 막판에. 뭐, 킵사이즈는 되는데. 자, 넘죠? 놔줄게요. 잘가.
예. 아, 이런 거 한 열 마리만 잡으면.
<laughs> 거의 개우럭 되겠는데. 어, 히트! 또 우럭이네. 지금 다섯 시 이십일 분인데 아직 낚시를 하고 있어요. 어, 히트. 우럭, 우럭. 아, 드리라고. 아니, 제가 잡은 거.
안 가져가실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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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주세요. 저 여기 우럭이 계속 나와요, 여기서. 저 옆에 조사님도 두 마리 잡고, 저도 두 마리 잡고, 저 앞쪽에서도 지금 또 나왔네요.
광어, 광어. 어우러?
우럭이네. 개우럭인가 봐요.
들어가지 않았네요. 아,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요. 입항까지는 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입항하시는 동안 정리 좀 해주시고요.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야, 큰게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팔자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
칠십사, 칠십오?
자, 칠십 한 중반.
뭐예요?
그리고 오늘 칠십 넘기신 영가 조사님은 무료, 무료 승선권 축하드리고요. 육십구 잡으신 분 선글라스 드릴게요. 육십팔, 육십칠 잡으신 분은